안녕하세요, 당당이 여러분. 자, 오늘 오랜만에 우리 고풀당이 시작했습니다. 반갑죠? 그동안 고풀당이 너무 주춤한 것 같아서 우리 여러분들의 사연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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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있어서 고풀당이 다시 활기를 쳐보려 합니다. 날개를 막 달아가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고풀당의 취지는요, 아이디나 이름이나 제가 사주는 말씀을 안 드려요. 잘. 아니면 제가 어, 이 사주 말해도 돼요? 라고도 하는데 성함이나 아이디는 오픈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사연을 읽어드리고 사연에 대한 어, 좀 뭔가의 해결책을 말씀을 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정확히 대면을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저도 미스가 날 수가 있고 제가 또 말한 거에 있어서 다른 흐름으로 흘러갈 수 있거든요. 그런 거에 있어서 오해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저는 그래요. 제가 여러분의 사연을 채택해서 읽어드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어느 한 곳에 대화를 할 수 있는 창이 열렸구나 라는 걸로만이라도 만족이 되지 않을까였는데 이렇게 둥글하게 얘기를 해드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너무 팩트적이지 않을 수 있으니 해결이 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 당당히 여러분이 조금은 이해를 해주시고 감안을 하시고 고풀당의 사연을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연이요. 아이고, 오랜만에 받아봅니다. 묵직합니다. <laughs> 많이 접혀있나 봅니다. 오늘의 사연. 근데 여러분 고풀당 재밌지 않아요? 난 재밌거든요. 요즘 제가 조금 뜸하긴 했지만 두껍습니다. 자, 오늘의 사연 읽어보게요. 보게요, 보게요. 안녕하세요, 은혜 선생님. 저는 올해 서른한 살 남성입니다. 어릴 때부터 저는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 속에서 성장하질 못했습니다. 아들이었지만 외롭게 자랐고 고등학생 때 학교 폭력으로 친구들도 다 떠나고 저는 자퇴를 해버렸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저에게 창피해서 얼굴을 들 수 없다고 쓰레기보다 못한 표정으로 저에게 얼굴을 보지 않으셨고요. 음, 제가 문제를 일으킨 것도 아니고 그저 일방적으로 학폭을 당해서 학교 생활이 힘들어 자퇴한 건데 맞아서 얼굴 한쪽이 다 뭉개져 눈을 뜨도 뜰 수도 없을 정도로 맞고 잠을 자다 피가 목으로 넘어가 숨도 못 쉴 정도였습니다. 음, 그때가 언제라고? 고등학교 때. 그걸 다 보셔놓고 저에게 그렇게 말한 당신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게 열아홉 살에 군대로 도망치다시피 입대를 했고 군대에서 마음 편하게 지내고 싶었지만 역시나 보충대에서 기흉? 기흉이 뭐지? 기흉이 터져, 아, 기흉이 터졌다고. 난 또 다른 흉적인 건 줄 알았어. 훈련소에서는 폐렴이 걸려 몸이 안 좋아 입대를 못하겠다며 군 면제를 해줄 테니 고향으로 내려가라는 중대장님 말씀에 처음으로 어른께 큰 소리로 대들었습니다. 음, 정말이지 다시는 집에 가고 싶지도 않았고 부모 얼굴 보고 싶지도 않았고 다시 그 고향으로 내려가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아, 슬픈데요. 가족들과 연을 끊고 서울로 상경한 후 아무것도 몰랐던 저는 사람들에게 목돈을 사기당하고 감금까지 당하고 원하지도 않는 다단계 회사에서 일까지 해야 했습니다. 그러다 다단계 회사에서 어느 정도 높으신 간부님께서 저와 그들의 사이가 이상했는지 저를 구출해 주셨고, 아, 근데 지금까지만 읽어보면 인맥은, 귀인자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부모의 귀인자는 아니어도. 저는 고향으로 다시 내려가 버렸습니다. 이거 웃픈 건데 웃으면 안 되는데 다시 고향이에요? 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 명의로 신용까지 장난을 쳐 빚 천만 원을 지고 하루에 알바 세 개, 하루 잠 세 시간씩 자며 돈을 갚았습니다. 책임감이 굉장하시네요. 그리고 다시 목돈을 모아 서울로 또 올라왔어요. 서울로. 아, 이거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요. 하, 이거 진짜 이 사연을 읽으면서 굉장히 드라마틱한데? 이거 짠 거 아니죠?
네. 아이, 짜라니요. 사연인데.
고시원에서 지내며 여기저기 아르바이트를 하며 지내다 어쩌다 한번 권유로 시작하게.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판타스틱한데요? 화류계 일을, 화류계? 요즘 화류계 위험한 거 알죠? 연예인 누구 때문에? 남자 화류계. 일이, 아, 평생 일이 돼버렸대요. 헉, 그 화류계에서 계속 일을 하고 계시는 건가 보다. 하지만 그 당시 저는, 어, 제 삶을 이어가는 최선이라 부끄럽지 않다 생각하여 얼굴도 공개하며 그렇게 일을 하며 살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남들처럼 그렇게 호의호식하며 살지 않았습니다. 제 돈으로 명품 하나 사본 적 없고 남들이 하는 회식 한번 제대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부터 사람들에게 질타와 욕을 받기 시작했고 말도 안 되는 소문들이 저를 계속 괴롭히며 계속 꼬리 물며 따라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만 끝나면 좋았겠지만 온라인, 음. 그게 현실인 오프라인 세계에서도 사람들이 저를 향해 욕하고 째려보고 배척하기 시작하였고 오, 오프라인? 온라인. 아.
현실하고 이제 가상에서 막 욕을 하다가
음. 아. 저 없는 뒤에서 저에 대한 소문이 점점 현실처럼 바뀌어가는 걸 느끼며 제가 아무리 아니라 해명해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죽어야 하나 죽어야 하나 죽어야 한다. 답이 없다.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바꿀 수 없다. 내가 사라져야지 끝이 난다. 아, 생각하며 머리를 계속 꽉 찬 말이었습니다. 그렇게 소문과 저에 대한 관심도 사라지며 차차 숨을 쉬며 살만해질 즈음. 하, 또? 정말이지 충격을 받을 일이 생겼습니다. 또 한 여성 커뮤니티 사이트에 제 사진과 제가 하는 일이 다 까발려지고, 하지만 저와 상관없는, 거의 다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이 저를 욕하는 건 경, 정말 견딜 수 없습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아닌 일반 사회에서까지 사람들이 저를 향해 욕하는 건 더 이상 저는 숨을 곳도 없습니다. 안티죠, 이거는. 도망칠 곳이 없습니다. 이제는 정말 절벽 앞에 서 있습니다. 도저히 제 힘으로 풀 수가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통증이네요. 통증, 아픔, 통증, 쓰림, 약으로도 치료가 안 되는. 죽는 거는 답이 아니라고 보여지는데 얼굴까지 공개가 됐다. 되게 잘 나가셨나? 얼굴이 굉장히 영하신가? 되게 그런 사주들이 있어요, 여러분. 어, 어디를 가나 나는 가만히 있었어. 근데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내가 화두가 되는 거야. 나는 왜 구설이 휘말리지 않았는데 내가 거기 낄까요? 나는 왜 자꾸 같이 휩쓸려 갈까요? 사주가 빛이 나는 사주가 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튀는 사주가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이 당당이님이 그런 사주신 것 같아요. 어, 학폭을 당했고 가족에게 힘들었고 군대를 갔는데도 안 됐고, 그럼 건강으로 태어난 복은 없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음기가 너무 강하거든. 남자는 양기가 강해야 돼. 플러스가 강해야 되고 햇빛에 강해야 되고 낮의 기운을 갖고 있어요. 그게 곧 화의 기운인데 그 화의 기운이 없이 몸은 남자의 몸을 갖고 태어났지만 여자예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죠. 난 여자 사주인 줄 알았어. 아, 여자 이름인 줄 알았어. 앞에 남성인 거를 까먹을 정도로. 그럼 지금 우리 당당이님은 여자의 사주로 남자의 몸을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화류계에서 튀고 높이 올라가고 유명해질 수밖에 없고 화두에 올라갈 수밖에 없고, 우리 당당이님이 제일 중요시 여겨야 되는 건 목숨은 함부로 다루지 마시고요. 그리고 우리 당당이잖아요. 당당하게 한번 맞서보세요. 그거를 안티를 같이 쓰란 얘기가 아니라 무시하세요. 그리고 욕이 들려도 그냥 오히려 더 나대보는 거지. 내가 지금 그러려고 하고 있거든, 여러분. 내가 지금 더 나대보고 싶거든. 나를 욕하고 나를 음해하고 나를 어, 자꾸 공격하는 이들이 있으면 김은혜는 더 해보려고요. 같이 해보려고요. 어, 나 욕하고 찢어. 사지를 찢어. 내 이름에 먹칠을 해. 그럼 난 더 약오르게 해줄게. 그리고 나는 우리나라 법이 아무리 쓰레기라 그래도 나한테 도움되는 법이 그 중에 하나는 있겠지. 법으로 처리할 거거든요. 우리 당당이 님도 하다 하다 안 되면 목숨을 자꾸 생각하지 말고 나 없어도 세상은 돌아가요. 산 사람은 살아야지. 그들과 맞설 수 있는 무언가의 돌파구는 있을 거예요. 그거를 위해서라도 지금 저한테 사연을 보낸 첫걸음을 뛰셨듯이 다시 뛰셔보세요. 두 번째 걸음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왜냐면 제가 앞전에 말했듯이 이상하게 우리 당당이님은 귀인자가 있거든요. 중대장님의 도움으로 나갈 수 있었고, 또 어, 중, 어, 다단계에 또 고위 간직이 또 빼주셨고, 그리고 또 화류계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여기서 뭔가 조금 이슈가 있었으니까 이런 도마 위에 오를 수 있었던 거면 나를 또 도와주는 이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런 도움을 좀 받는 운이 들어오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 이제 양력 유월이니까 음력으로 따졌을 때 유월쯤 돼서까지는 준비를 하시고, 그때 다시 들어오는 귀인자가 있으면 그때 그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이 또한 쓰나미처럼 지나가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 견디세요. 견디는 자가 이기는 거고요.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어요. 길고 짧은 거. 아, 떠들으라고 하세요. 욕하라고 하지. 오래 살으라고 하는 거야. 근데 가다 가다 도저히 안 되겠으면 귀인자는 나타나요. 나한테 꼭 돌파구는 있더라고요. 잘 견뎠잖아, 지금까지. 서른한 살이면. 그럼 앞으로 마흔한 살까지 든든이와 함께 하자고요? 할 수 있어. 나는 이상하게 삼 개월 후면은 귀인자가 보이거든요. 그 귀인자의 도움을 받아서 다시금 바꿀 수 있는 운이 들어온다고 봅니다. 여러분, 든든이가 당당이를 위해서 열심히 비니까 든든이를 위해서 당당이들도 병풍 쳐주세요. 나 싸워야 되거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기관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나 지금 정신이 한 개도 없어요. 이 사연이 <laughs> 나를 너무 <laughs> 슬프게 했어. 안녕.